시작했어.
안녕하세요. 김민TV의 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랑이TV의 노랑입니다. 저희는 오늘 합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처음 만났는데 저희 팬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노랑이 이렇게 만나게 돼서 감동입니다. 아주 그냥.
아, 저는 노랑이고요. 노랑이님이라고 부르면 되고요. 이 사람은 TV 기영민님인데 영민님이라고 부르면 될 것 같습니다. 갑시다.
예.
제가 킥보드가 장인이어가지고 제가 세발 킥보드 장인이어가지고 손 다 넣고도 빨라도 탑니다. 아, 뒤에서 오고 있어요. 저는 킥보드를 타고 있고요. 일단 여기로 갈 겁니다. 아주 빠르게 하늘 놓고 가고 있습니다. 속도는 느린 것 같지만 아주 빠르고요. 아주 시원합니다. 예, 아주 시원하고 속도는 느린 것 같지만 빠르고 다시 영민님과 저의 팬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시 올라갔다가 여기로 시원하게 또 내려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손 놓고 타고 있어요.
훗! 다시 찍어야 돼.
네? 무슨 말이죠?
네? 무슨 소리요?
아니, 왜 자꾸 반말을 하세요?
네? 그냥요.
<laughs> 갑시다, 앞으로.
나이는 똑같은 것 같은데.
사실 저희 나이는 똑같은데 반말을 하면 안 되죠. 처음 만난 사이인데.
서울한 사람.
네, 그러면 저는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다.
영민님, 왜 손을 그렇게 하세요?
네? 손 아파서요. 손풀기.
맨날 화났을 때 그렇게 하시던데.
아니요? 손 아플 때 아니고?
그렇군요. 일단 빨리 갑시다. 영민님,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민규님. 이름이 성민규라고 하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민규님 빨리 오세요.
맞습니다. 민규님.
근데 기영민님이, 영민님이 진짜 본능입니다. 저희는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민규님 빨리 나한테는
잠시만요. 저희 여기서 조금만 앉아가지고 쉽시다.
네.
잠시만요. 그거 제 킥보드인데요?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아, 예. 저만 얼공을 안 한 상태입니다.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
입니다.
왜 그러세요? 이제 다시 갑시다. 다시 갑시다. 저기요? 이제 다시 갑시다. 민규님, 갑시다.
저희는 여기로 또 내려갈 겁니다. 이제 여기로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여기로 내려갑시다. 하나, 잠시만요. 하나, 아, 왜 가세요? 아, 그럼 조금만 저도 앞으로. 하나, 둘, 셋! 또 한 손으로 타고 있고. 아, 저 사람은 또 누구지?
빨리 가야지.
아주 빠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주 빠르게 가고 있고요. 여기 차 있는 쪽으로 갑시다. 여기로. <laughs> 저기 오세요.
선생님, 지금 어디 가고 계세요?
렉스비아요.
렉스비아가 어딘가요?
잠시만요. 멈추세요. 멈추세요. 렉스비아라고. 여기로 갑시다. 써니 파마입니다. 너무, 너무, 너무 빠르게 뛰었어.
신기 아닌가?
너무 빠르게 타가지고 지금. 이제 끌게요.